많은 첨단 기술의 스타트업 기업들이 앞으로 이 MOU를 인해서 세계로 진출하는 길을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잘 지원해서 PNP 그룹이 대구지사도 설립을 한다고 하니까 PNP 그룹 대구지사를 통해서 대구에 있는 많은 첨단 기술의 스타트업 기업들을 지원해서 세계로 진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끝.
박람회에 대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개막을 해서 우리 기업들이 20개 이제 참여를 했거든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 기업들에게?
그게 이제 대구가 아까 이제 우리 저 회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섬유도시에서 이제 첨단 산업도시로 바꿔가는 산업 재편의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이번 CES 대구 기업들의 참여는 앞으로 대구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첫 출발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대구에 있는 첨단 기업들이 세계로 진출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계기이기 때문에 이번 CES 참여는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습니다. 이상 끝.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대구에도 기술력이 아주 뛰어난 기업들이 참 많거든요.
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중앙정부라든지 지방정부가 또 힘을 합치고 이런 육성기관들이 뭐 협력을 하면은 아주 크게 키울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근본적인 변화는 대구 산업 구조의 재편입니다. 대구 산업 구조가 이제는 섬유에서 모든 것이 첨단 산업 구조로 바뀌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런 모든 투자 협약이나 여러 가지 협력이 그 재편 과정을 앞으로 더 조속히 앞당길 수 있는 계기가 될 겁니다.
눈에 보이는 기간이 50년이라고 하셨는데 사실 이렇게 되면 우리 100년, 200년도 잘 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니 뭐 너무 원래 그게 이제 대구 미래 50년이라고 내가 이야기한 거는 100년이라고 그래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럼 내 죽고 난 뒤에 그 말을 하기 때문에 대구 미래 50년이라고 딱 현재 있는 사람들도 그 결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의미로 한 것이지 근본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앞으로 이제 100년 미래를 보고 하는 거죠.
<laughs> 네.
우리 그 젊은 청년들이나 후손들이 풍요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는 거죠.
대구 경북이 과거 60년대 초에는 수도권의 GRDP를 넘어섰어요. 그런데 지금 이게 역전이 돼가지고 전국 이제 꼴찌가 돼버렸는데, 그게 이제 제가 파악을 하기로는 산업구조 개편이 늦었다. 모두 대한민국 전역에서 산업구조 개편을 하고 있을 때 대구만 유독 산업구조 개편이 늦게 되는 바람에 지금 전국의 최하위로 전락을 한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제가 시장 되고 난 뒤에 산업구조 개편을 하는 거기에만 주력을 하고, 또 이제 금년 2월쯤 되면 아마 통합신공항법이 통과가 되면 그걸 통합신공항이라는 게 결국 대구 산업구조를 개편하고 첨단산업을 유치하고 청년들의 일자리를 만드는 그 계기를 만드는 밑바탕이 되는 게 그 통합신공항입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금년에는 본격적으로 한번 추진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따, 야무지게 묻는다.
그 회사 대단한 회사예요. 동영상 보는 회사. 미상장이라서 돈이 얼마인지도 모르는데 외부적으로는 뭐 50개 보니까 서울에 본사 있고 그래서 내가 소위 그러면 앞으로도 2년만 하면 더할 게 없어요. 도시계획도 새로 딱 설립해서 확정해놓으면 그래서 5천으로 안 하고 그냥 달서구 시의원들 하나는 들어갈 수 없으니까 5명이 저가 돈 내가지고 137억인가 만들어서 저가 분포해 내가지고 설계 용역해가지고 그리고 그때서 우리가 한번 해볼 생각. 그 신성이가 짓고 안 짓고 안 짓는다고 할 일이 없어요. 짓기는 짓는데 짓는 방법의 문제인데 그 130몇 억을 우리는 청구할 생각이 없어요.
대구 Metropolitan City and Plug and Play. 먼저 참석하신 내빈분들을 소개.
대구시는 현재 UAM, 로봇 등 향후 미래 50년 사업을 책임질 첨단 산업들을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계 각지에서 활약하고 있는 PMP와 협력할 분야가 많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Even Twitter and LinkedIn were born environment can be very well adapted to robotic.
육성하는 데 함께 일을 할 것이고 또한 저희가 그 Plug and Play
Invested in about 200 per year.
저희
Sign this MOU and get our collaboration started.
다양한 국제기관 및 정부기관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과 함께 활입니다. 혁신적인 국내 스타트업 기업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지만 글로벌 진출의 어려움은 여전히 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 조 대표만 믿으면 되겠네. 그지?
So we are relying on brand.
고맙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업무 협약서에 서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Let me please sign this again as well.
고맙습니다.
네, 다음으로 간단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먼저 대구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요거 뭐 들고 하는 거니까. 자, 이거 갖고요.
네네.
Please smile.
네, 다음으로 이제 주
맞습니다.
기술력도 꽤 있어.
네, 맞습니다.
Real pleasure. Real pleasure.
자, 촬영하겠습니다. Looking.